비밀의 만물상 이거는 뭐야?
그게 하르 저거 아, 아까 그거
답은.
Find the biohazard container location.
어.
어, 블랙스톤 투명이야.
그거 뭐, 피, 피스타치오인지 그거 있잖아.
맞아.
응? 피스타치오? 어, 뭐야? 존나 돈 벌었는데 돈이 없어.
피스타치오 씨발.
Good work. The biohazard container has been located.
Good work.
인정. 씨, 돈 없어. 에헤. 파트리지오만 뭐.
<laughs> 아, 그래.
피스타치오.
피스타, 피스타치오는 씨발 뭐 아이스크림을 뿌려 먹는 거 비슷.
Ten seconds to go.
너 이 층 먹자?
Five seconds to insertion.
비질이 있다.
Proceed to the biohazard container and secure it.
이 층 갑시다. 야, 다음 판 그거 해볼래? 우리 세 명이서 그거 해볼래?
빌드?
킬, 어, 실드, 그거 뭐야, 야, spawn kill, 세 명이서.
각자 창문 하나씩 맡고 하면 되는 거야?
아니, 한 개로 같이 나가자. <laughs> 내가 닭으로 존나 heal해줄게, 뒤에서.
불안데.
<laughs>
줄줄이 소시지네.
먹어야 됩니다. 헤매.
올라가자.
먹어야지, 왜 이렇게 헤매, 얘들아.
여기 있어.
어.
딴 데 가야 되네.
오른쪽 방 조심하고.
삭.
형광 하나 터, 터트려줘?
연어 들어온다.
어? 뭔 소리야?
잠깐만. 삭.
들어간다.
삭.
droning을 한번 하자. 어머 좀.
어, 나 위치 발각됐어. 와, 사살.
흐! 꺼버리고!
잡아버리고.
나 좀 이따 수술 좀.
그리고 근데 hard breacher가 없나?
인간, 인간 브리저 있어. 요게, 요게 파괴.
아, 씨발, 있어!
이 새끼 여기 있어.
반대편 뚫린 대로 그냥 건너온 거야, 이 층 반대편에서.
아니, 미친. 이걸 하면 어떡해. 아, 핑크 저 새끼. 대가리 없는 새끼.
<laughs> 너 살리겠다고 그걸로 살려줬냐?
그걸 쓰냐. 어, 왜 이걸 쓰지? 나, 나 수술 가능해? 검?
너 그냥 drop 말고는 총으로 쏘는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어.
수술은 위험한데.
나, 나 떨어지면 살려줄 수 있냐?
난 죽었어.
죽어버리네.
죽어버리는 거니. 죽어버리는 거니.
어디 양념장을.
아까 저 새끼 newbie인가? 아니 근데 newbie가 아닌데 왜 그랬을까?
그냥 그런가 보다.
Secure the container. One
어디 건방지게.
오, 전력 다 빼니까 공간 존나 남네.
hostile activity. Neutralize the threat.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어디 건방지게.
최소의
Op four eliminated.
어디 어디.
블랙스톤 올릴까? 하급 블랙스톤.
어, 내가 다 잡았나봐.